삼각형 에이비씨 꼭지점에 대하여 각각의 대변에 그은 세 개의 수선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세 개의 교점을 우리는 수심이다 라고 했고, 그 용어가 중요하지 않고요. 세 개의 수선 중 두 개의 수선의 교점만 구해도 그 좌표를 구할 수가 있다라고 했었고요. 그래서 어, 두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게 첫 번째다라고 했습니다. 자, 에이비씨 삼각형을 구했고요. 이제는 대변에다가 수선을 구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A에서 이렇게 수선, 수직 이렇게 그은 것 수선이라고 하거든요. 이거를 첫 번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이렇게 수직, 이렇게 수선의 방정식, 이거를 두 번째라고 할 겁니다. 자, 먼저 첫 번째부터 풀면은 첫 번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비씨의 기울기를 알아야 되겠죠. 이 비씨의 기울기는 x값의 증가량 팔 마이너스 이니까 육분의, 그 다음에 사 마이너스 육, y값의 증가량 마이너스 이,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고요. 그러면 일 번의 직선의 방정식은 수직이니까 기울기가 삼이 되는 거고, 그 지나가는 점은 A점이 돼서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Y는 기울기 x 마이너스 x좌표 마이너스 y좌표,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이다 라고 이제 직선의 방정식을 하나 구했고요. 자, 두 번째 직선의 방정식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번에는 에이씨의 기울기를 알아야 되겠네요. 에이씨의 기울기는 x값의 증가량 삼에서 이니까 마이너스 일인 거고요. 마이너스 일에서 육이니까 마이너스, 아, 플러스 칠. 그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칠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 번의 기울기는 역수죠. 곱해서 마이너스 일 되려면 칠분의 일 이렇게 되고, 이때 B의 좌표가 지나가는 한 점의 역할을 합니다. 그럼 y는 기울기 x 마이너스 x좌표 플러스 y좌표. 그럼 y는 칠분의 일 x 마이너스 칠분의 팔, 칠분의 이십팔이 되는 거죠. 플러스 칠분의 이십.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이 나옵니다. 그럼 이제는 이 두 식을 교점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y는 같다라고 놓을 거예요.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은 칠분의 일 엑스 플러스 칠분의 이십이 되고, 칠을 곱할 거예요. 이십일 엑스 마이너스 칠십은 x 플러스 이십. 넘기면 이십 엑스는 넘기면 구십, x는 이분의 구가 됩니다. 그럼 x가 이분의 구면 요 식에다가 x를 대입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분의 구, 삼, 이십칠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 하게 되면 이분의 칠이 되겠네요. y는 이분의 칠이 됩니다. 그러면 y값도 구했기 때문에 그 교점의 좌표는 이분의 구, 이분의 칠이다 라고 이렇게 적어주셔야지 음, 교점의 좌표가 되겠습니다.